<laughs> 역배 장판. 어. 예. 역배 장판, 어, 역배 전토토. 예, 무섭습니다. 예, 무서워. 에이, 그래도 에스케이인데. 형님, 지금 에스케이가 지금, 지금 전희철 감독이, 음. 아, 이게 선수들 지금 체력 안배를 해주고 있어. 어, 체력 안배. 이게 뭐냐면, 잘 봐봐요. 이게 직전 경기 애들 출전 기록인데, 야, 이거 일부러 이렇게 맞추기도 어렵겠다. 봐봐. 김선형, 안영준, 오재현, 김영빈, 자밀, 원희. 이십 분 오십 초. 아니, 뭘 저거로 저렇게 맞춰가지고 애들 출전 시간 저렇게 맞춰가지고 출전시키고 경기 뛰게 하고 저렇게 시간 맞추는 것도, 예, 웃기겠어. 예, 그지 않아? 그 나머지 선수들 봐봐. 예, 고메즈 십구 분, 십, 십구 분 십 초, 힉스 십구 분 십 초, 오세근, 오세근 십구 분 십 초. 그지? 그러니까 지금 나름의 체력 안배를 해주고 있다라는 거를 지금 보여주고 있어요. 어, 그러니까 지금, 어, 남아, 남은 경기들 다 저런 식으로 지금 경기를 뛰게 할 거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단 말이지. 그죠? 예, 정규리그 우승, 뭐 팬들과 기념 촬영, 뭐 지금 김선형이가 얘기하는 건 뭐야? 어, 쉼없는 에스케이, 김선형 남은 경기 더 단단히 뛰겠다. 이 뭐야? 왜 더 단단히 뛰어? 어? 아, 그러니까 지금, 음, 이씨 뭐라고 해야 돼 이걸. 어. 원희 힉스 삼십육 점 합작, 에스케이 갈 길 바쁜 현대모비스 제압 삼 연승 질주. 이게 지금 이 과연 에스케이가 봐주면서 경기할 거냐, <laughs> 설렁설렁 할 거냐, 그런 경기거든. 그러니까 애매한 경기예요. 이걸 어떻게 이거를 분석을 해? 이걸 어떻게 분석을 하냐고. 거기에다가 상대는 지금 장판인데, 어, 장판. 야, 이게 그 전에 지금 장판에서는 그나마 지금 이승현, 이승현 때문에 여기까지 버텼다라고 일단 봐야 돼요. 그런데 이승현도 지금 지쳤어. 이제, 어, 이제 이승현도 지쳤습니다. 그러니까 뭐냐, 직전 경기에는 삼십삼 분 뛰고 구득을 했어. 그러니까 얘도 이제 힘들다 이거지. 아이, 맨날 지만, 예, 어, 존나게 뛰고 지금 먹튀하고 있는 애들 누구야? 최준용이, 송교창이, 허웅이. 얘네들은 맨, 뭐, 씨, 매 막, 어? 연봉 막 몇억, 예? 막 칠억, 팔억, 구억 요렇게 받으면서 먹튀잖아, 먹튀. 그러니까 집단에 얼마나 승질할 거야. 어, 쟤네보다 돈도 적게 받으면서 올 시즌에 풀타임 뛰게 생겼어, 이승현이는. 그러니까 얼마나 불공평해. 열 받겠지. 예, 안 그러겠어?
예, 그런 거 있는데 지금 뭐 전희철 감독이 뭐 내용 뭐 이래요. 계획한 대로 출전 시간을 안배한 것 같다. 다음 경기도 그렇게 할 것이다. 뭐야, 이거 뭐, 뭐 어떻게 한다는 얘기야. 다음, 그러니까 오늘 경기도 어, 체력 안배를 할 것이다 라고 일단 공지를 했어요. 예, 그지? 뭐 어떻게 이거? 예. 어, 그지? 이건 뭐 형님들이 갈라면 가. 어, 이거 뭐, 아우. 장판이야, 장판. 어, 역배 전토토야. 모르겠어. 예, 안 갈래, 안 갈래. 어, 뭐, 안 갈래요. 어, 어렵습니다. 자, 안양하고 울산 모비스. 지금 모비스도 약간 지금 침체기에요, 침체기. 예, 모비스. 지금 봐봐. 어, 이 쿼터에 뭐, 야, 국내 선수들 득점이 없었다. 어, 라고 얘기하는 거. 이게 지금 얘네 모비스도 직전 경기에 이렇게 졌잖아. 예, 그런데 이 말이 뭐냐면 오 분 동안 어, 뭐 국내 선수들 무득 뭐 요런 얘기가 있었단 말이야. 어, 그러니까 최근에 모비스도 국내 선수들의 부진 이게 너무 심각하다라고 일단 얘기가 나오고 있어. 어, 그러다 보니까 지금 분위기로 봤을 때 안양이, 안양이 지금, 예, 육 강 플레이오프 나가려고 지금 꼴찌하고 있다가 여기 지금, 예, 칠 위까지 올라왔단 말이지. 예, 그러니까 지금 여기 얘기 나오는 게 뭐야? 지금 매스컴에서 얘기 나오는 게, 어, 장판 꽂고 삼 연승, 디비와 공동 육 위. 근데 어제 디비가 이겼잖아. 그러면서 지금 칠 위로 다시 내려앉았습니다. 두 달 전 꼴찌 정관장, 이제 봄농구가 보인다. 어, 뭐 이러면서 지금 다시 디비하고 영 점 오 경기 차로 벌어졌어요. 오늘 경기 잡으면 다시 이제 승률 동률이 됩니다. 그럼 안양 입장에서는 해볼 만한 경기고, 예, 그죠? 그리고 제가 볼 땐 요 경기가, 어, 모비스가 최근에 분위기로 봤을 때는 안양한테 많이 밀릴 수도 있는 경기다라고 일단 좀 보는 경기예요. 음, 그러니까 이거는 뭐 형님들이 판단하기 나름일 것 같은데 경기 분위기로 봤을 때는, 음, 제가 볼 때는 해볼 만하다라고 일단 보는 경기입니다. 음, 해볼 만한 경기. 어, 아시겠죠? 그지? 음, 그래. 배당 떨어지는 대로. 음, 아, 이와타가 이제 원정 첫 승도 오늘 하는구나. 자, 엘지하고 가스인데요. 어, 얘네 둘 다 지금, 어, 침체기가 심각합니다. 어, 지금 엘지는 그 조상현 감독 백승 찍고 나서, 어, 그지? 어, 백승 찍고 나서 뭔가 애들이 약간, 어, 분위기가 지금 다운되어 있어요.
뭐 다들 알잖아. 여기 울산 모비스 상대로 어 여기 조상현 감독 백 승. 근데 케이티전 상대 이십팔 점차 패배. 원주 디비 상대로 또 뭐, 뭐 이기, 이기기는 했는데 직전 경기에는 또 케이티한테 또 패배를 했어. 그러니까 지금 엘지도 분위기가 썩 좋다라고는 얘기할 수 없습니다. 예, 그지? 그러니까 지금 이래요. 음, 혼전에 빠진 프로농구 이 위 경쟁, 케이티 엘지 잡고 사 강 플레이오프 직행 희망, 뭐 요렇게 얘기를 하고 있고, 어, 지금 예, 분위기가 지금 이상하게 흘러가고 있어. 이 위 경쟁 싸움이. 예, 거기에다가 지금 가스는 뭐야? 니콜슨이 일단 조금 최근에 체력 부진? 예, 체력이 조금 딸린다? 라고 하는 게 좀 불안 요소가 있더라고. 거기에다가 김낙현이의 기복, 이것도 좀 심각하죠. 그러니까 가스는 뭐 그러잖아. 김낙현이가 살아야 가스가 뭐 살아난다, 뭐 이런 얘기를 합니다. 어, 그것도 제가 볼 땐, 아, 둘 다 지금 아무튼 분위기가 썩 좋다라고 얘기할 수는 없어요. 예, 그런데 지금 엘지가 받은 배당이, 엘지가 받은 배당 일 점 삼오야. 이걸 왜 가? 형님들, 지금 엘지 분위기 안 좋다라고 얘기했지. 이거 일 점 삼오 배당을 물어야 돼? 어? 이거 여차하면 가스가 역배나도 이상하지 않은 경기야. 지금 엘지도 분위기가 너무, 예, 가라앉아 있다 이거지. 이거 배당 메리트 전혀 없는 경기예요. 이렇게 보면 최근 맞대결, 최근 성적 한번 봐봐. 이렇게 보면, 예, 가스 봐봐요. 가스 보면 패턴 걸리는 거 있지 않아? 응. 그냥 보이는 게 있잖아. 패턴 걸리는 게. 최근에 사 연패가 없잖아요. 그지? 어, 이거 여차하면 가스가 오늘 반등 경기 타이밍 잡아도 될 수 있는 경기다라고 저는 보는 부분이거든. 아니 뭐 형님들이 어떻게 생각할지는 모르겠지만, 예, 저는 요 경기 일 점 삼오 배당 가느니, 어, 반대로도 일단 볼 수 있는 경기가 아닐까라고 생각을 하는 경기예요. 왜냐하면 지금 엘지도 분위기가 썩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니다라고 하는 거. 어, 그래서 가스도 해볼 만한 경기지 않나, 어, 라고 보는 경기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clears throat> 아시겠죠? 아이고야. 아이, 첫 경기부터 아주 씨. 이와타가 역배가 나와도 사실 이상하지 않았어, 형님들. 제가 아까도 얘기했지만, 음, 어, 제가 아까도 얘기했지만, 이 뭐야? 아이, 녹화, 녹화 제대로 안 됐어. 아이씨. 잠깐만, 다시 보기. 잠깐만요.